안녕하세요. 영윤사모의 영성일기 윤영윤 사모입니다. 네, 오늘은 좀 돌아가도 괜찮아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남편 목사님 글로 영상을 만들었었어요. 비 별거 아니야. 집이 금방이잖아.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비가 내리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는데 우리 본향집에 금방 도착할 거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제 그 내용과 함께 감동을 주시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에게는 자주 보지 못하지만 굉장히 마음에 소중한 분이 한 분 있어요. 제가 가장 힘들 때 같이 있었던 분인데요. 2017년 여름에 저희 아이가 이제 갑자기 백혈병 진단을 받게 됐고, 그거 받자마자 무균실에 입원을 해서 병원 생활을 하게 됐었어요. 그때 이제 저희 옆자리 아이의 엄마였는데요. 얼마나 충격을 받고 상황이 없었겠어요. 먼저 힘든 걸 해봤기 때문에 정말 말도 많이 걸어주고 위로도 해주고 또 병원 생활 어렵지 않도록 안내도 많이 해주고 정말 옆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무균실이었기 때문에 햇빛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 아이의 아픔과 고통도 봐야 되는데 하루 종일 다른 아이들의 그 비명소리와 울부짖음을 듣기 때문에 건강을 잘 이제 좀 챙겨야 되잖아요. 우울증 걸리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병동을 한 바퀴를 돌면 딱 1분이 걸렸는데요. 저를 데리고 매일 한 30바퀴를 돌아줬어요. 이제 정확히 딱 20일을 같이 있었는데 가장 힘들었던 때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오랜만에 통화해도 어제 만난 사람처럼 너무 반갑고 소중한 분으로 마음에 자리 잡고 있어요. 작년에 이제 너무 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찾아갔었어요. 저희 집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에 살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좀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집에서 한 발짝도 안 나가는 걸 가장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 2시간 반이 전혀 뭐 길거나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나서 이제 얼굴도 보고 밥 먹고 옛날 얘기하면서 뭐 같이 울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3시간 있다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왔는데요. 정말 나누고 싶은 건 그 돌아오는 길이에요. 버스를 타고 또 지하철을 여러 번 갈아타고 또 버스를 타야 이제 집에 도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말이긴 했지만 참 버스도 많이 막히고요. 또 지하철을 탔는데 지하철을 타서 제가 이제 이 언니의 가정을 위해서 계속 성령님께 부탁드리고 기도하면서 이제 오는데 한 네다섯 정거장을 가고 나서 보니까 지하철을 거꾸로 탄 거예요. 와, 성령님 어떡해요. 저 빨리 가서 교회 청소해야 되는데 지하철 거꾸로 탔네요. 성령님께서 다시 제대로 타면 되지 뭐 라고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요 성령님, 그냥 다시 제대로 타면 되죠 뭐. 또 환승을 하는데 연착이 되면서 한 20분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와, 평소 같았으면 정말 그 기다리는 시간이 짜증나고 되게 힘들었을 텐데 그 시간에 잔잔한 찬양을 이어폰을 끼고 들으면서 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어요.
마지막으로 버스를 탔을 때 내려야 될 정거장에서 제가 설교를 듣다가 그걸 놓친 거예요. 또 한 정거장을 지나고 나서 알았어요. 아, 성령님 제가 진짜 오늘 왜 이러죠? 그러면서 내렸는데 한 정거장을 다시 걸어서 돌아오는 그 길이요, 참 괜찮더라고요. 갈 때는 2시간 반 걸렸는데 올 때는 3시간 반이 걸렸어요. 이 길을 만약에 저 혼자 빨리 가겠다고 막 아둥바둥하고 혼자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했다면 참 힘들고 지치는 시간이 됐을 텐데요. 돌아오는 길이지만 성령님과 함께 그 시간 자체를 즐기다 보니까 그 시간이 되게 은혜롭고 좋은 시간이 되더라고요. 가끔씩 뭐 버스 잘못하고 지하철 잘못하는 그런 때가 있는데 이거를 좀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도 그런 때가 있죠. 지하철을 잘못 타서 다시 제대로 타야 되는 것 같은 때, 연착이 돼서 기다려야 되는 때, 잘못 내려서 한 정거장을 걸어가야 하는 그런 때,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힘들고 꼬이는 것 같은 이 과정을요, 내가 혼자 막 아둥바둥하면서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참 지치고 힘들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길 자체를 즐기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바라본다면 그 길이 참 괜찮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결국엔 집에 도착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이 누구에게나 반드시 있죠. 가끔씩 제가 꼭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막 전전긍긍 할 때 경각심을 주실 때가 있으시더라고요. 이 세상에서 주어진 시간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짧을 수도 있다는 거, 평균의 삶을 살아도 그 시간이 결코 길게 느껴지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우리에게 곧 오게 될 텐데요. 제 초점이 잘못돼서 오늘 하루도 전전긍긍하면서 내 삶의 문제들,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미워하면서 분노하면서 살진 않았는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러운 삶이 되진 않을지 참 그걸 돌아보게 하시는 마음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서 이제 핸드폰에 좀 적어놨어요. 항상 보일 수 있게 푯대를 향하여 라는 그 문구를 적어놓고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잊지 말자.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날에, 천국에 도착하는 그 날에 주님 저와 함께 하셔서 이 세상에서 저에게 주신 그 시간이 너무 감사하고 참 좋은 시간이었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이라는 건요, 이 세상에서의 끝, 그리고 죽음이라는 건 하늘나라로 옮겨지는 거잖아요. 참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는 시간일 거예요. 빨리 가면 좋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의 삶을 좀 더 주님 뜻하신 바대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더 사랑하면서 배려하면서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나의 푯대가 어디인지 점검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올해도 이제 50일 정도가 남았는데요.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함께 하셔서 손 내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내가 놓치고 있진 않았는지 한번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시 봬요. 안녕!